아, 아침이다. 이제 일어나야겠다. 야, 나 먼저 씻는다. 저 게으른 기집애. 어우, 개운해. 오잉? 쟤네 뭐 하는 거지? 어머, 이번에 또 엘지 취직했네. 역시 우리 과가 취직을 잘 시킨다니까. 하이롱.
어, 왔어? 야, 오늘 마라탕 먹자.
콜! 이제 공부를 시작해볼까? 어후, 나 왜 이렇게 잘해? 처음 입학했을 때 떠오른다.
우리 과의 목표는 기업에서 필요한 전반적인 유통활동을 관리하기 위해 유통채널, 시장 규모, 상권, 입지를 분석하고 점포 판매, 물류상품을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기업의 성과와 고객 만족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유통관리자를 양성하는 것입니다. 그렇기에 우리 과에 개설된 교과목은 기업의 운영 및 관리에 필수적인 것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우와, 저 오빠 말 잘한다.
또한 우리 과는 캐리어 중앙공조, 이마트, 인체베이스, 그리고 엘지 계열사와 산학협력을 맺고 있어 유통물류과 학생들이 졸업 후 다양한 회사로 보다 쉽게 취직이 가능하며, 특히 엘지 유플러스에서는 지원자에게 현장 실습을 진행하고 입사를 원하는 경우 서류 전형 면제, 면접 점수에 가점을 주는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
뭐야, 보고 있는 거였잖아.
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가요?
유통물류과 오길 진짜 잘했다.
어때? 본관에서 공부하니까 더 공부가 잘 되는 것 같지 않아? 대기업 취업도 가능할걸?
아, 네네. 어? 뭐지?
야, 훌리만 뭐해? 빨리 안 와?
어? 이렇게 갑자기? 안 돼, 어디가? 아, 그는 떠났어. 정신 차려야 돼. 잠깐 바람 좀 쐬고 와야겠다.
야, 너 그거 들었어? 우리 과가 대기업 취업률만 이십 퍼센트가 넘는데 대박이지 않아?
어. 어마? 아니, 이거 우리의 전공서적들이잖아.
오늘 괜찮으세요?
어, 어, 괜찮아.
아, 좋다. 오늘따라 더 보고 싶네.
누나, 누나, 이것 좀 알려주세요.
사랑도 유통이 되나요?